오늘은요, 어, 예수님께서 어, 스스로 본인에 대한 어, 내가 누구이다라는 어떤 어, 것을 본인 스스로가 증언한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예수님의 증언, 내가 누구다 라는 어떤 그러한 것을 지금 어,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시, 어, 계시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어, 오늘 어, 볼 거는요, 예수님께서는 어, 뭘 먼저 말씀하셨냐, 나는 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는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다른 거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어떠한 뜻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느냐? 다른 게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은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이 여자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이 일을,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본인이 왔다는 겁니다. 누가 보내서? 하나님 아버지가 본인을 보내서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인가? 정말 임마누엘인가? 자, 그것을 어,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공생애 동안에 하시는 어떤 그런 많은 사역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생애, 예수님이 이 땅에 삼십삼 년을 사셨는데 공생애는 딱 삼 년 하셨습니다. 삼 년의 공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생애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치유도 하시고요, 또 우리가 보면 또 어, 사회의 어떤 어, 사회적인 어떤 그런 어, 일도 또 하시고, 그러니까 사회적인 일을 하셨다는 얘기는 구원을 얘기하는 거죠. 구원. 뭐 사회 봉사라든지 어떤 그런 의미를 얘기하는 게 어, 어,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 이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어, 이, 그 당시에는요, 이 가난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 병든 자들도 많았고, 지금도 병들, 병든 사람도 많죠. 어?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지만은 다 어떻게 해요? 가난하고 병들고 힘없고 연약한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권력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돈 많은 사람 찾아가지 않았어요.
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은 거야. 예수님은 다 사회에 연약한 자, 어? 연약하고 힘이 없고 어, 병들고 어? 한 어떤 이러한 사람들, 그 사회에서, 이 공동체의 사회에서 이 버려진 사람들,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만 예수님은 찾아가가지고요, 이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어, 또 이 사람들을 회복해주고 또 구원의 어떤 구원을 해주고 하는 그런 은혜를 어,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낮예배 때도 마찬가지로 베데스다의 그 연못에 삼십팔 년 된 그 병자가 삼십팔 년간이나 병을 앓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나이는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알지 못하겠지만은, 그러나 삼십팔 년 됐다는, 삼십팔 년 동안 저게 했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날 때부터 그런 불치병의 속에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걷지 못하고, 한 번도 자기 스스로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꼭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환경, 그런 상황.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런, 그런 사람들을 알아주지 않죠. 그런 사람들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다 사람들이 외면하고, 그런 사람들은 또 가난하고, 그, 그런 사람들은 또 늘 멸시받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간 거예요. 그런 사람들 만났다는 겁니다. 사마리아인도 마찬가지고, 병든 자도 마찬가지고, 이 삼십팔 년 된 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이 장에 있는 손 마른 사람도 마찬가지고, 다 병들고 다 힘이 없고 연약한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찾아다니면서 그들을 다 치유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 어, 치유하고 공, 이 공생애 동안에 치유하고 그들을 구원해주고 회복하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그런 뜻을 행하는, 그 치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어떤 그런 어, 뜻 속에서 어, 이루어진 것이지만은 하나, 예수님이 그러한 사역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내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어떻게 해요? 그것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오시면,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오시면은 다윗 왕이 이루었던, 다윗 왕이 누렸던 그 나라의 그 부흥과 그런 회복과 그런 강한 어떤 그런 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메시아가 오시면 바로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야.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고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올 그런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라는 것을 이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 간접적으로 알려주신 겁니다.
왜냐? 그 시대 때 정말 이 연약하고 어, 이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그들에게 어, 힘을 주고 그들에게 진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를 끝나고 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부터는 이제는 예수님의 그 사역은요, 물론 공생애 기간도 똑같지만은요, 흑암이 흑암 결박하는 그 권세가 권세가 주어진 거예요. 이 공생애 동안은 예수님이 그냥 하셨어요. 그러나 부활 이후에는요, 이 모든 정권을 누구에게 주셨느냐? 자녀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이 흑암을 결박할 수 있는 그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 능력을 하나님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게 되면은 흑암이 꺾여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앙이 어떻게 해요? 무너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 좀 전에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함께 중보기도했잖아요. 교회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병든 성도들을 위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신앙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중보기도했잖아요. 그 기도한 것이 왜 그렇습니까? 사실상 우리 그 모든 성, 저기가 뒤 배경은 이 흑암과 재앙 속에 있기 때문에 먼저 이것을 꺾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들을 붙잡고 있는 연약한 사람들 붙잡고 환경과 마음과 삶 속에 붙잡고 있는 그 흑암을 어떻게 해요? 꺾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게 되면 이것이 꺾이고 떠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또한 치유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병든 자가 있느냐? 너희는 가서 함께 어떻게 해요? 기도할 것이니라. 병든 자가 있으면 함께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낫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기름을 바르면 어떻게 해요? 낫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자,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은 뭐, 뭡니까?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은 증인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증인으로 하나님 삼으시겠다는 겁니다. 증인의 그런 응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내가 먼저 복음으로 모든 걸 다 결론 내고 그 안에 늘 성령 충만을 받는, 인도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나는 내 뜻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왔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은요, 우리를 어떻게 해요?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단지 우리의 육신만 치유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어디서 구원합니까? 우리를 삶 속에서 구원하신다. 삶의 구원. 음? 삶의 구원이라는 거는요, 다른 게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경제적으로, 뭐 육신적으로 여러 가지 생각과 여러 가지 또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여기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오셨다라는 겁니다. 이 삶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과거의 생각에 묶여 있어요. 과거에 상처에 다 묶여 있고 과거에 내 어떤 그런 체질, 내가 보고 느끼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 속에 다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내가 놓여 있는 현재의 삶의 그런 문제와 모든 형편과 모든 환경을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불신앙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이 어려움과 환경과 그것이 어려움이 아니고 환경, 어, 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그런 관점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그래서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평안. 그래서 요한복음 어, 십육 장 삼십삼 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환난은 당한대요. 환난을 안 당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은 당한다고 얘기했습니다. 환난은 당하나 그러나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환경 문제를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해요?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그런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담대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우리의 정신적인 구원이에요.
정신적 구원. 자, <clears throat> 정신적인 문제. 여러분, 집착이나 어? 중독이나 음? 이런 어, 이러한 부분들이요, 뭐 우울증, 어? 다 이런 것들이 다 정신적인 문제예요. 음? 정신적인 문제. 그러니까 사단에게 잡혀서 오는 어떤 그러한 정신적인 문제. 그래서 요 문제 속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구원하시는. 그래서 어떻게 구원하시냐? 우리를 어떻게 해요? 영적인 상태를 바꾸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바뀌지 않으면은 절대로 어떻게 해요? 이곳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바로 영적인 상태가 사망 가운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죠. 왜냐? 사망에 있다는 얘기는 곧 어둠에 있는 거예요. 흑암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어, 흑암에 붙잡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아무리 발버둥 치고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어떻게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여기서 영적인 상태를 바꿔버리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이제 그리스도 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여러분, 어, 대전에 있는 어떤 전도사님하고 어제 통화를 했는데 그분이 만나고 있는 사람이 그 법원에서 뭐 사무관인가 그렇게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잘렸죠. 왜 잘렸냐? 알코올 때문에. 알코올 중독 때문에. 한번 지난주, 지지난주 한 이 주 전부터 이 사람이 한번 이 술을 마시면은요, 어떤 상태냐면은 앉은 자리에서, 앉은 자리에서요, 계속 다른 건 안 먹고 술만 계속 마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몇 박스가 돼간다. 그게, 그게 며칠이 돼가는 거예요. 그 마시는 게. 움직이지도 않는데요. 화장실도 안 간대요. 똥 오줌 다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다 싸버린대. 그러면은 이 전도사님은요, 매일 가가지고 이분을 만나, 매일 가가지고 청소해주고 씻겨주고 다 이렇게 저기 한다라는 거야. 근데 이, 어, 이분이요, 왜 그러냐? 술 한 잔을 마시잖아요. 술 한 잔 알코올 들어가면요, 귀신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영적인 상태인 거야. 잡힌 거죠. 사망 가운데. 그러니까 그거에 계속 시달리니까요, 계속 마시게 되는 거야. 여러분, 술을 마시는 게요, 앉아가지고 계속 술만 이렇게 마시잖아요. 마신다, 마시는 거는 그 사람 잡힌 거예요. 귀신에게.
귀신에게 잡혔기 때문에 아무리 먹어도 그 사람 끄떡 없는 거예요. 그게 그냥 어, 들어가는 겁니다. 왜냐? 본인이 먹는 게 아니니까. 귀신에게 잡혀가지고 그런 상태니까요. 그래가지고 마지, 어느 날 이제 귀신이 그랬다는 거야. 야, 너 그분이 이제 아파트에 살거든. 너 이제 아파트 올라가서 너 뛰어 뛰어 내려야 되니까는 이제 그, 그 술을 이제 한 며칠, 한 일주일 넘게 아마 계속 마신 것 같아요. 그 마신 그 마지막 날 이제 귀신이 너 이제 어 높은 데 가서 옥상에 가서 너 뛰어 내려야 되니까는 예, 너 저 신발장에 새 신발 있으니까 새 신발 신고 같이 올라가자. 올라갔대, 옥상에. 옥상에 이제 뛰어내리려고 옥상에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도중에 기절해버린 거야, 이분이요. 왜 그러냐? 그동안에 술만 마시고 아무 음식도 먹지 못하니까는 이 육신이 탈진해버린 거야. 그래서 쓰러져 버린 거야. 그래서 동네 사람이 그 다음 날인가 아무튼 동네 사람이 발견해가지고 집으로 데려와가지고 어, 이제 전사님이 또 통화해가지고서 하나 저기 했는데, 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그분은 어, 영, 아, 뭐 여러 가지 심각한 어떤 그런 상태에 있는 어떤 그런 어, 부분이지만은요, 많은 사람들이 그 강도가 다 다르지만은 사람들이 다 정신적인 문제를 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배경이 바로 영적인 상태에 의해서 그 모든 문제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회복되기 위해서, 이것이 치료되기 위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바꿔야 되는데 그 영적인 상태를 바꿔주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야. 우리를 여기서 건져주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영혼의 어떻게 해요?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영혼의 구원. 왜냐? 우리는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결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안 될 그런 존재라는 거야. 우리 모든 인류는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만나야 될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될 존재니까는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게 되면 왜 핍박이 오느냐, 왜 계속 어, 사람들이 거부하고 핍박하고 왜 그러느냐, 다른 거는 다 받아들이고 다른 건 다, 다 괜찮다고 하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만 왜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에 대해서만 왜 부정적으로 보고 왜 손가락질 하느냐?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이 이 사실을 아니까, 사단이 이걸 아니까는요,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해요? 복음을 듣지 못하게, 그래서 피, 그 반대적으로 핍박을 가해가지고서나 복음을 계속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사단이 어떻게 해요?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 영혼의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만나면은 영혼의 구원을 받으니까, 영혼 구원 받으면은 그의 삶도 정신적인 문제도 모든 것이 회복되고, 회복되거든요. 근데 진짜 이것을 받지 못하게 계속 만드는, 계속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삶적인 것만 어떻게 해요? 조금 유익을 주고 삶적인 것을 계속 속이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그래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그래서 십육 장에 어, 보게 되면은요, 사람들이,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본질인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사람들은요, 교회에서 이 그리스도를 빼, 빼버리고 다 기복적인 신앙, 다 눈에 보이는 축복, 다 내 뜻, 내 성공, 나를 위한 어떤 그런 것 쪽으로 계속 몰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본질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뭐 신비, 어? 율법, 음? 그 다음에 이 사회, 어, 이 봉사, 교회가 사회 봉사해야 되고 어려운 사람 도와줘야 되고 하는 어떤 그러한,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 자꾸 신학도요, 이런 쪽으로 다 간다는 거야. 사회 쪽에. 사회봉사, 사회헌신, 사회, 사회에서 희생하고 하는 어떤 그런 거. 그게 교회의 본질이다. 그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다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거 교회가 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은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자연적으로 되어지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이것이 본질인 것처럼 그렇게 속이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 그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이런 거 하지 않으면, 아, 교회는 이 세상의 어떤 그런 빛이 아니다. 응? 세상에, 예? 그, 이 세상으로부터 그래서 계속 손가락질 당하고 하는 어떤 그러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천주교, 불교, 그런데 봉사 얼마나 많이 합니까? 사회봉사. 근데 기독교는 그렇게 많이 안 한다는 거예요. 물론 많이 하지 하기는 그게 나타나지 않아서 그렇지 많이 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부각되어지는 것은 바로 그런 어떤 큰 단체, 큰 어떤 그런 천주교 같은 그런 데에서 하는 것들은 많이 부각이 된다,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왜냐? 실질적인 사람들을 막 도와주고 하기 때문에, 봉사하고 하기 때문에, 많은 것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본질은, 기독교의 본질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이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본질을 놓치고 다 허상만 붙잡게 되니까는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축복을 주셨대요. 그리스도 안에 반석이라는 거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 안에 저와 여러분에게 반석을 세워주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예수님께서 축복을 주겠다. 어떤 축복이에요? 열쇠. 하늘, 하늘의 문을 닫고 하는, 열고 닫을 수 있는 그 열쇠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어떻게 해요? 너희를 무너뜨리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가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거. 그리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고백 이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요, 음부의 권세가 멸하지 못하고 또 천국 열쇠를 가졌기 때문에 하늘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 권세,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셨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요? 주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예요. 이 구원을 받은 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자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이러한 축복을 어떻게 해요? 이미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누릴 때 그것이 실제화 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허상이 아니라 실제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걸 누려가는 그러한 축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 보면은요, 어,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수님께서 성경이 누구를 위해, 누구를 증언하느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자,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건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를 어, 예언하는 것이고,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선지, 아니, 서신서들은 바로 이제 오실, 나중에 재림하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성경의 모든 주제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사건과 모든 거는 다 누구를 얘기하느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볼 때 여러분 그리스도로 다 보여주고 그리스도로 다 찾아지고 답나는 그런 어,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가정과 가문의 모든 문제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로 다 결론나고 그리스도로 다 답나는 여러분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답이 나야 돼요. 이걸로 딱 여러분 다 결론이 나야 되는 겁니다. 다른 이것 때 이것이 아니고 또 다른 것이 있나? 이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이제 이 계속 이제 어려움 당하게 되는 거고 갈등하게 되는 거고 그 갈등하다가 이제 다른 걸 찾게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는 사실, 그리스도만이 전부라는 사실. 여러분 이 믿음, 이 신앙 이걸 굳게 여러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뭘 하느냐? 사회와 국가와 세계를 위해서 그래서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왜, 왜 헌신해야 되느냐? 복음을 모르니까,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어, 그 길을 열어주고 그런 어떤 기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헌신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것 때문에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뭐 성공을 위해서, 우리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 우리가 헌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답나고 그리스도 외에 답이 없다라고 결론 나고 하면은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고 온, 온 세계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만이 답이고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저와 여러분이 확실하게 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확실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거기에 답이 안 나고 결론이 안 나면요, 그들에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증인은 듣고 보고 체험한 자입니다. 그리스도를 여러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모든 거 여러분 답내고 그리스도로 모든 거 결론 난, 그래서 증인의 그런 응답과 축복을 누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본인에 대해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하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고 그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예. 그래서 나는 구원, 어, 예, 어, 예언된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구원의 그런 은혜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해요? 증인으로 하나님 우리를 세워가시겠다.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하겠다. 이 언약 속에 말씀 속에 따라오게 되면 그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증인의 응답과 축복을 누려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